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단 이취임식 행사에 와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 갑오년을 맞이해서 우리 한국말산업육성협회 가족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의미 있고 뜻깊은 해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 한국말산업육성협회의 도약과 발전을 위한 그런 멋진 발돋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개회 선언에는 일대 회장님이신 전재균 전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제이 기 회장단 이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의회 회장단 이취임식을 축하해주기 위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호명될 때, 소개할 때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먼저 도정 업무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하여 주신 경상북도 한창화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개헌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경상북도 축산경영과 과장으로 계신 우선창 과장님께서 직접 참석하셨습니다. 자, 다음 포항일대학 교수님으로 재직 중이신 이철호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 경주 서라벌대 교수님으로 계시는 박금찬 교수님, 박금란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카톨릭대학교 교수님으로 계시는 금용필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멀리서 오셨습니다. 포항시의회 시의원이신 박경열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우리 경북 축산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분이시죠. 경상북도 축산경영과 김철순 사무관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 분 한 분 다 호명하지 못했지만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대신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이임사에는 다시 한번 일대 회장이셨던 전재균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어, 이 제가 이렇게 더듬어 보니까 저희들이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 날 저희들이 정식으로 사단법인으로 발족이 됐습니다. 이 발족이 된 그 배경을 잠시 설명을 드려보면은 우리 그 조길재 교수님께서 이 말산업 인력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공부를 어 이렇게 하면서 막바지에 그냥 교육만 하고 이렇게 뿔뿔이 흩어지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그래서 좀 더 전문성을 가지고 이렇게 그 협회를 발족을 시켜서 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이런 안을 주셔서 저희 그 발족할 때에 그 창립 멤버들이 약 스물세 명이 되었습니다. 스물세 명이 발기해서 어, 이천십일 년 그 팔월 이십이일 날 저희들이 어, 발기인 발족을 하고 정식으로 그 도로부터 설립 허가를 받았는 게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저희들이 허가를 받았습니다. 받아서 약 이 년 조금 넘게 이렇게 오늘에 이르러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더듬어 보면은 어, 사실은 저희들이 발기인을 해서 이 협회를 발족을 시킬 때만 하더라도 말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모르는 상황에서 좀 더 이제 협회를 발족하고 나름대로 현재 문제점이 뭐가 있는지 이런저런 것을 더듬어 가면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지금 이제 조금 걸음마하는 단계로 이렇게 되어 왔습니다. 되어 왔고 그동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가운데에서 저희들이 회장단들이 나름대로 물심양면 이렇게 어, 열심히 뛰어와준 우리 회장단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저희들이 잘 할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마음을 도움, 도움을 주신 어, 것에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오늘 이 시점을 계기로 해서 이 기가 발생, 어, 새롭게 이제 발기, 탄생을 합니다. 탄생하는데 이 새로운 회장단들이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 회장단 이취임식을 위해서 원근 거리에서 많이 참석해 주신 우리 회원, 어, 여러분들과 또 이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이천십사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취임사 이 대 회장이신 김철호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원 여러분, 저는 이 대 육성협회 회장을 맡게 된 김철호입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이취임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저희 지역 선배님이신 한창화 도의원님, 우선창 경상북도 축성경과장님, 이철호 포항일대 교수님, 박금남 서울대 교수님, 고영필 가톨릭대교 교수님, 그리고 제가 다니는 김경국 하늘소망교회 목사님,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창립과 발전을 위해 애써주신 전재균 초대 회장님, 강무성 국장님 이하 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이라는 소임을 맡겨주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회원들 간의 화합과 유익한 정보 교류가 활성화되는 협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는 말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협회로 또 경상북도의 말산업을 발전시키고 선도하는 협회로 자리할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은 진취적이고 행운과 건강을 상징한다는 청마의 해입니다. 이 벅찬 새해에 힘차게 뛰는 야생마처럼 회원님들의 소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회원님들께 행운과 행복, 건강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정말 행운과 축복이 더불어. 자, 이어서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한창화 경상북도 의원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말산업입니다. 저희 농수산위원회에서 의회에서 이 문제를 다룰 때 정말로 말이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과연 우리 농가에 제대로 보급이 될 것인가, 과연 그런 프로그램들이 제대로 갖춰진 상태에서 이 말산업을 육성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많이 논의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도 보면은 하드웨어는 있는데 소프트웨어가 없습니다. 공급자는 있는데 수요자가 없습니다. 결국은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 행정에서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홍보라든가 또는 우리 말산업을 육성을 이걸 발전시키려고 하는 분들이 접근성이 좋게끔 해줘야 됩니다. 말 길게 안 하겠습니다. 말산업은 소비자가 요구하는 그러한 제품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말산업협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 그런 전략을 세우고 또 이 앞에 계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이거 분명히 성공시켜야 됩니다. 기왕 시작한 거 말산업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훌륭하게 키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산업보다도 이 산업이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깨달으시고 정말 멋진 그런 말협회가 되시고 멋진 산업으로 이끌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경북대 수의학과 조길재 교수님께서 다시 한번 축사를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경북대학교 수의과대학의 조길재 교수입니다. 어, 앞에서 전정현 회장님이 잠깐 말씀하셨는데, 예, 사실 그 농민사관학교 말산업 인력 양성 과정 예, 일, 이 과정을 마치고 어, 그 다음에 제가 평가받는 과정에서 이런 이런 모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언지를 받아가지고 예, 이기생 스물세 분으로 어, 시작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다시 한번 좀 그 죄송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일 대 초대 전정현 회장 이하 임원들이 굉장히 고생이 많이 하였습니다. 그 당시 스물세 명에서 출발한 이 협회 회원이 지금 백여 명까지 왔습니다. 상당히 저는 강령을 한 어떤 그런 자리입니다.
어, 앞으로 어, 저는 믿습니다. 지금 전국의 말관계 상당히 지금 붐을 많이 이루고 있지만도 에, 특히 에, 제가 이 농민사관학교 교육 과정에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았던 분 중에 한 분이 여기 계시는 우리 김철순 사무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대한 꿈을 가지고 전국에서 가장 먼저 가는 경상북도의 말산업을 한번 이끌어보자 하는 마음에서 상당히 출발을 많이 했고, 사실은 엊그제 제주도가 말산업 특구로 됐지만도 사실은 제주도보다 저희들이 더 빨리 갔습니다. 단 조건이 말이 없다 보니까 조건이 우리가 안 맞아서 이번에 못 받았지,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의 어떤 말산업을 선도하고 더더욱이나 경상북도 분명히 말산업 특구 됩니다. 저는 머지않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에 회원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을 제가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고, 더더욱이나 저희들이 싸울 곳은 현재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중앙회, 말산업중앙회와 같이 우리가 버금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대 김철호 회장을 비롯해서 모든 임원진들이 회원들과 함께 화합하고 소통해서 앞으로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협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제가 부탁을 드리며, 더더욱이나 초대 전재균 회장이야 모든 임원진들 상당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대 임원단들이 이 협회를 이끌어 나가는데 질타와 격려를 여러분 회원 스스로가 좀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며, 오늘 어, 회장에 취임하는 김철호 회장을 비롯해 모든 임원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삼 년 한 해 동안 수고해주신 분들에게 감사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공로패 및 감사패 특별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오늘 시상식은 이대 회장이신 김철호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공로패 시상이 있겠습니다. 한 분씩 호명될 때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전재균, 박성수, 최상호, 강부성, 조길재 다섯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패, 공로패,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전재균. 귀하께서는 본협회 회장직을 수행하는 동안 회원 간의 친목도와 협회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기에 그 공적을 기리고 노고에 감사드리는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 김철호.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로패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최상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공로패 조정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공로패 한국말산업육성협회 강부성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감사패 고문 조길재 귀하께서는 본협회 고문직을 수행하시는 동안 회원간의 친목도와 협회 발전에 크게 공헌하였기에 그 공적을 기리고 노고에 감사드리는 뜻을, 뜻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 김철호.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성으로 꽃다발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고맙습니다. 경례! 시상이 있겠습니다. 자, 경상북도 축산경영과 김철순 사무관, 권오성 주무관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특별상 경상북도 축산경영과 사무관 김철순 귀하께서는 공무와 대민 사명감이 투철하여 민관협력의 귀감이 됨은 물론 본협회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그 공적을 기리고 노고에 감사드리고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 김철호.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상으로 상품과 함께 꽃다발이 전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협회, 협회기 전달이 있겠습니다. 협회기 전달은 일 대 회장님과 이 대 회장님이신 전재균 초대 회장님 그리고 김철호 현 회장님 두 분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협회기 아주 멋지고 늠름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천십사 년 청마에 정말 말처럼 멋지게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임명장 수회가 있겠습니다. 임명장 수회는 일 대 회장이신 우리 초대회장 전재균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무대 위에 올라갈 때 기분 좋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호명되시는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김철호, 류승수, 김상면, 조정옥, 윤망생, 이희철, 최영철. 자, 일곱 분. 김철호, 류승수, 김상면, 조정옥, 윤망생, 이휘철, 최영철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임명장 회장 김철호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제이 대 회장에 임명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 전회장 전재균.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 회장, 자, 부회장 류승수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회장 조정옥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부회장 김상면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자, 감사 이휘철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임명장 감사 윤망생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무국장 최영철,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멋지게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뜨거운 박수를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위촉장 전달은 우리 이 대 회장이신 김철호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위촉장 자문위원 이철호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제이 대 자문위, 자문위원으로 위촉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 십육일 사단법인 한국말산업육성협회 회장 김철호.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촉장 자문위원 금용필, 이하 내용 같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원규, 이하 내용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같이 또 이천십사 년 열심히 뛰어갔다는 의미, 의미를 담아서 인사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손 맞잡으시고요. 자, 이천십사 년 우리 이 대 그리고 우리 청마의 해 정말 반듯하고 멋지게 도약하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커팅에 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커트. 자, 다음 건배제의 있겠습니다. 자, 우리 육성협회 회원 여러분들 모두 빈잔을 가득 채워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자, 건배제의는 우리 김철호 회장님께서 직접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말, 말산업 발전을 위하여!